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픽업 정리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특히 이번 픽업을 통해서 속칭 인권이라 불리는 수영복 마루젠 스키, 줄여서 수루젠이 등장하기에 한번 정리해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우선 모든 것을 제쳐놓고 바로 수루젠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면, 우선 각질 적성은 도주만 A고 나머지는 E 이하로 도주 전용으로 출시되었고요. 거리 적성은 마일 A, 중단거리 B이지만 장거리 적성도 C로 아예 못 될 정도로 낮은 적성은 아니기 때문에 인자만 조금 투자를 해서 거의 모든 거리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왜 인권으로 불리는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선 이번 캔서베를 하신 분들의 경우 세윤 스카이와 앵글링 스키밍을 발동시킨 도주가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지 확인하셨을 겁니다. 뭐 세윤의 파해법은 이미 널리 퍼져 있어 대비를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한국 서버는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저도 당한 일인데 팔콘을 극한까지 육성한 유저들의 경우 초중반에 발동하는 복각기를 통해서 앞으로 달려나가 일 등을 고정하고 앵글링 스키밍을 발동해서 뒷각지를 따라 붙더라도 거리를 유지해 안정적으로 일 착을 굳히는 형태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A 플러스에서 S급의 팔콘이 매칭된 경우에는 저는 그냥 매칭을 포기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앵글링 스키밍의 사기성과 완성된 도주가 얼마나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지 다시 한번 확인한 대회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짚어가야 할 부분은 지금의 도주는 완성되지 못한 도주라는 사실입니다. 이번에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 팔콘 같은 경우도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단 초중반 고유기 발동을 위해서는 무조건 초중반 타이밍에 일 등을 차지할 필요가 있으며 후반과의 거리도 일 마신 정도 차이가 나야 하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사실상으로 도주 혼자 나오면 발동이 안되거나 초반 싸움을 밀리면 무효가 되는 건데요. 사실 이 모든 것을 스킬로 극복한다고 하지만 만약 동일한 스펙일 경우 경기의 내용에 따라 고유기도 발동 못하고 억울하게 터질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속도와 가속을 동시에 올려주는 복합기라 한쪽으로 치우친 속도기나 가속기들에 비해 떨어지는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이 단점으로 팔콘의 고유기는 초중반 속도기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에 가속이 빠진 능력치만큼 그대로 손해를 보고 있는 현실입니다. 반면 수루젠의 고유기는 온전히 속도기로만 나왔으며 출시되면 현재 있는 중간 속도기 중에 가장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건도 널널하게 일 위에서 삼 위만 발동해서 동일한 수루젠이 아니면 출발이 늦더라도 충분히 고유기를 통한 역전도 노려볼만하며 조건도 초중반에 회복기 한 개만 발동하면 되기에 널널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발동 조건에 있는 회복기 한 개의 발동조차도 서포터 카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닌 기본적으로 회복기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고유기 발동 조건 자체는 채우기 쉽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캔서베에서 성능이 나타난 앵글링 스키밍의 발동을 위해 중반 전까지 일 등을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를 충족시킬 가장 강력한 중반 속도기를 고유기로 가지고 있으며 발동 조건을 맞추기에도 가장 좋은 우마무스메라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오픈 전부터 수루젠을 추천할 때마다 나왔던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수루젠은 육성하기가 까다롭다는 부분입니다. 당연하게도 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일 주년 전까지 도주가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터다지기가 필수입니다. 이 터다지기의 문제점은 현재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에스에스알 오브리캡을 이용하거나 인자작을 통해서 계승을 받는 방법이 현재로서 유일한 방법인데요. 이 방법대로 터다지기를 얻더라도 터다지기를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해당 경기장에서 유효한 패시브 스킬 세 개 이상을 배워야 한다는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총 네 개의 스킬을 제한된 서포터 카드나 인자를 통해서 얻어야 하는데요. 캔서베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준 세이온이나 스마트 팰콘의 경우 이 패시브들을 최대 두 개까지 내장하고 있어서 비교적으로 육성하기 쉬운 편이었습니다. 반면 수루젠은 내장된 스킬이 하나도 없어 네 개를 전부 얻어가야 하기에 육성 난이도가 높은 게 맞습니다. 우선 이 부분부터 이야기하자면 사실 일본 서버 환경이었다면 이 말에 공감하고 다른 우승 방법도 있었기에 이 우회하는 방법을 추천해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 서버 환경에서는 글쎄요, 수루젠을 포기하고 우승 방법을 찾는다? 아, 이거 좀 힘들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캔서베만 보더라도 이미 대부분 도주용 인자 같은 경우 완성한 사람들이 많이 보였으며 인벤 인자 찾기 게시판만 가도 훌륭한 인자를 찾기는 쉬운 편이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완성된 인자를 가진 사람들의 경우 다른 완성된 인자까지 대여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인데요. 이 경우 사실 터다지기와 그 트리거를 얻는 것이 쉬운 편이며 캔서베를 보면 이미 실천하는 사람이 태반이기에 수루젠을 포기한다? 분명 레오베 매칭을 가게 되시면 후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육성이 힘든 거는 맞는데 육성을 완성하면 현재로서 최강의 성능을 보여주는 것도 맞아서 현재 한국 서버 챔피언스 미팅 환경상 저는 개인적으로 수루젠을 가져가는 게 맞다 생각하고요. 특히 현재 편의성 패치를 당겨오면서 삼십 티피를 사용해 인자 구성을 한 번 더 보는 기능이 당겨올 예정이라는 공지가 떴으니 이 문제도 크게 해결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수루젠의 강점기는 더 일찍 찾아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 수루젠이 마루젠의 고유기를 계승하기 위해서 조부모 인자작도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것도 앞선 답변들과 비슷하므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영복 스페셜 위크인데요. 선행 선입 A로 나왔지만 각성 스킬의 선입 전용 속도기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선입 혹은 추입으로 개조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리 적성은 중거리 A, 장거리 A로 무난하게 나왔는데요. 마일 적성도 C로 개조를 하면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만 고유기가 회복기라 마일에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고유기 발동 조건은 이 위에서 칠 위 사이에 중반에 스킬 두 개 이상 발동 시 스태미나가 회복되는 고유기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우선 자체적으로 중반 속도기인 페이스업, 심속 과감, 텐션 오르는 데를 내장하고 있어 고유기를 발동시키는데 문제도 없으며 그만큼 서포터 카드 구성에 자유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수루젠의 성능이 너무 뛰어나서 그 빛에 가려진 우마무스메인데요. 사실 고유기가 회복기인 경우는 장거리에만 선호되지 나머지 거리에서는 선호되지 않는 것이 단점이며, 그래도 스킬 구성이 이쁘게 나와서 중장거리의 경우 출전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수루젠을 노리시면서 등장할 경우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서포터 카드로 넘어가자면 이번 서포터 카드는 인권급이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특수한 경우에는 은근 우선 채용되는 카드이기도 한데요. 먼저 수영복 스윕토쇼를 보면 육성 이벤트를 통해 추입 전용 레어 시야 스킬 천명사를 주고 있으나 이 천명사보다는 두 번째 육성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직선 주파가 핵심인 카드입니다. 다만 이마저도 확정이 아니라 도박성이 짙은 카드라 생각하며 카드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초기 우정도도 낮고 트레이닝 효과 증가라는 서포터 카드의 꽃이라 불리는 능력치들이 없다는 게 아쉽다 생각합니다. 그래도 기존 수입 토쇼들처럼 애교 버프를 랜덤으로 얻을 수 있고 추입의 필수 스킬 직선 주파를 얻을 확률을 높일 수도 있으니 직선 주파가 유효한 경기장에서 채용률이 높다 보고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좋지만 무리해서 가져갈 정도의 카드는 아니고요. 대여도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수영복 위닝 티켓인데요. 선입 전용 가속기 노력화를 주고 있지만 발동 타이밍이 정해져 있지 않아 대부분 초중반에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초중반 같은 경우는 가속 구간이 아니게 무효가 되고요. 이렇게 보면 단점만 있는 카드라 볼 수 있지만 보유 스킬을 보면 선입 전용 유효 스킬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레어 스킬이 무효라 아쉽지만 장거리 선입을 키울 때는 분명 채용해도 좋은 카드라 생각합니다. 다만 스태미나 카드라 이후 채용률이 급감할 예정인데요. 이 카드 또한 급하게 뽑기보다는 대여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사실 여기까지가 이번 픽업에 대한 정리 영상이며 대부분 시간을 수루젠에 투자를 했는데요. 사실 수루젠에 관하여는 인자작, 역병 대비, 고유기 계승 등 아직 할 말이 너무 많지만 우선 픽업 소개 영상이기에 굵직한 것만 한번 이야기를 했고요. 이 부분은 레오베 영상 준비하면서 이쪽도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여러분들 유바!
憧れの地へ語り合ったメモリー、もうドキドキもときめきも抑えられないたまない熱いハラハラが止まらない。君と走り競いゴール目指し、遥か響け届けミュージック。ずっとずっとずっとずっと想い夢がきっと叶うなら、あの日君に感じた何かを信じて、春も夏も秋も冬も越え願い答え走れ、ああ勝利へ。 Don't stop, no don't stop the finish。